올해도 역시 파리는 인간디올 지수를 소환했죠. 지난달 28일부터 8일까지 열린 파리 패션위크에 다녀온 지수는 관심과 이목을 한몸에 받았는데요. 와, 이건 마치 패션쇼가 아니라 지수 팬미팅장인 줄 착각이 들 정도로 지수를 보기 위해 모인 팬들의 인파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함성 소리부터가 예사롭지 않았는데요. 역시 어딜 가나 집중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지수는 그야말로 파리를 뒤흔들었습니다. 특히 지수가 디올 패션위크에 참가할 때마다 역대급 인파를 찍는 것 같은데요. 저번 패션위크에 참가할 당시에도 인파가 그 정도로 몰리는 것은 처음이었다고 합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팬들 눈 마주치고 웃으면서 팬 서비스 해주는 지수는 그저 너무 사랑스러울 따름이죠. 또한 지수의 사랑스러운 체크 패션 역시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는데요. 화이트 반소매 셔츠에 블랙 타이를 메고 상큼한 옐로우 체크 미니 드레스를 입은 지수는 많은 사람들의 시선을 빼앗기에 충분했습니다. 이러니 디올이 반하지 않을 수 없겠죠. 이에 여성 패션 콘텐츠 플랫폼 하이페는 지수의 사랑스러운 옐로우 체크 패션을 보고 그 어느 때보다 멋진 모습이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그리고 파리의 패션위크답게 전 세계 수많은 셀럽들이 한자리에 모였죠. 이곳에서 다시 한번 지수의 위상을 확인할 수 있는 two shot이 공개됐는데요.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바로 퀸즈 갬빗 여자 주인공 안야 테일러 조이와 함께 찍었습니다. 이 두 사람은 디올의 ambassador인데요. 안야 테일러 조이가 이번에 지수와 함께 새로운 글로벌 캠페인을 함께 했다고 합니다. 이건 봐도 봐도 놀라운 인맥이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LVMH 후계자 앙투안 아르노와 LVMH 회장 베르나르 아르노와도 함께 사진을 찍었는데요. 이 LVMH 그룹의 산하 브랜드로 무려 디올, 셀린, 겐조, 지방시, 펜디, 루이비통 등 프랑스 패션 브랜드 절반 이상을 소유하고 있는데요. 앙투안 아르노는 같이 사진만 찍었을 뿐만 아니라 과거 지수를 먼저 팔로우하기도 했었습니다. 역시 인간 명품 김지수죠. 이외에도 디올 수석 디자이너와 미국 배우 야라 사하디, 프랑스 배우 류시장과 찍은 사진이 공개됐는데요. 지수가 점점 글로벌해지는 것 같아서 가슴이 살짝 웅장해지네요. 이를 본 많은 네티즌들 역시 파리까지 기죽이는 지수 미모, 진짜 디올 공주님 같다, 한국인으로서 지수가 너무 자랑스럽다 등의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다시 한번 지수 미모 보고 놀란 가슴 진정시켜야겠어요. 패션위크도 잘 끝 마치고 왔으니 어서 컴백해주길 기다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